자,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부자 되자 주식부자의 공대표입니다. 자, 오늘 한 주를 마감하는 금요일인데요. 자, 에코프로의 액면 분할이 지금 다가오고 있어요. 자, 다음 주 사월 구일 날 에코프로가 정지가 되는데요. 자, 과거에 액면 분할하고 나서 어, 패턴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리고 주가가 어, 전망과 분석에 대해서 면밀하게 브리핑 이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고 계시는 주주분들 혹은 어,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분들 어, 영상 참고하셔서 투자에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브리핑하기 전에 그 전에 저희 주식부자라는 채널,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그런 채널인데요. 자, 눈으로만 지켜보고 계시지 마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브리핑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는요, 테슬라에 어, 따라서, 테슬라 전기차 업체에 따라서 같이 동반 하락세를 보이거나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엊그저께 테슬라가 일 분기 출하량을 발표를 했는데 이게 예상치보다 쇼크로 발표가 나오면서 칠 퍼센트대로 급락세를 보이자마자 에코프로 역시 육 퍼센트대로 오 퍼센트대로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제는 어, 좀 혼조세로 마감을 지었죠. 자, 이때 모멘텀이 뭐였냐? 사월 이일날 테슬라의 일 분기 출하 통계를 모두 다 시장에서 다 두 손 모아 기다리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왜냐면 지금까지 전기차 수요가 부진하다, 부진하다, 부진하다 이런 우려감 때문에 전기차를 투자한 사람이나 혹은 부품을 투자한 사람이나 소부장을 투자한 사람들이 이제 테슬라뿐만 아니라 전기차 전반의 주가의 흐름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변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다 전망을 하고 있었는데요. 뚫어져라 매의 눈으로 보고 있었는데요. 자, 일단은 애널리스트들이 예상가를 사십오만 대에서 사십이만 대로 낮췄었어요. 이때 왜 낮췄었냐? 테슬라가 캘리포니아주에서 프리몬트 공장이 잠깐 생산이 중단된다라는 그런 생산을 차질, 차질이 있었던 점을 이유로 어, 예상치를 더 낮췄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상 뚜껑을 까보니까 테슬라의 일 분기가 전년 대비 구 퍼센트가 급감했습니다. 이게 사 년 만에 지금 역대 최대 감폭 기록인데요. 일전에 어, 코로나, 코로나 시대 때 그때 이후로 지금 두 번째로 역대 최대로 감소하는 그런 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악재를 기, 악재를 기회로 매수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자, 사십이만 대에서 뚜껑을 까보니까 삼십팔만 대로 나오면서 그러면서, 어, 테슬라 주가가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빠졌었고, 자, 아무래도 실망 매물이 좀 출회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반면에 비야디는, 중국 업체 비야디는 일 분기 출하량이 플러스 십삼 퍼센트나 오름세를 보였고, 반면에 테슬라는 구 퍼센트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자, 너무 좀 상반된 흐름, 흐름이죠. 똑같은 전기차를 파는데, 그죠? 자, 자, 어제 전일 테슬라는 이제, 아, 엊그제죠. 엊그제 사월 삼일 기준으로 테슬라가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고요. 플러스 일 점 공오 퍼센트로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고, 이 차트를 보시면은 요 부분에서 과거에 반등에 성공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오늘 강보합권으로 마감을 지었고, 시간외로는 플러스 영 점 칠삼 퍼센트 정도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다는 점. 아무래도, 어, 각 증권사마다 목표가를 낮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발 매수세가 더 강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전일 구겐하임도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했는데요. 자, 사실 이거는 팔라는 게 아닌가 싶어요. 자, 올해 판매량이 마이너스 성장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파격적으로 얘기를 했고요. 목표 주가를 백삼십이 달러에서 백이십이 달러로 낮췄습니다. 자, 지금 현재 얼마죠? 백육십육 달러인데 뭐야, 백이십이 달러라고 목표가가? 이건 그냥 팔라는 소리입니다. <laughs> 자, 종가보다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낮은 수준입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 얘기했냐? 대부분의 출하량 하락이 수요의 문제로 해석이 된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회계 연도에 대한 마이너스 볼륨 성장을 예상하고 이 분기 볼륨 비교가 어렵다는 점을 강조를 하고 테슬라가 가격을 방어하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전환되고 있다는 점을 느낀다라고 브리핑을 했고요. 앞으로 테슬라는, 어, 현금 상태로 좀 이어질 것이다. 테슬라의 재고량이 증가했기, 증가했기 때문이다 라고 브리핑을 했습니다. 자, 또한 이렇게 낮춘 이유가 비야디 때문인데요. 자, 비야디가 아까 십삼 퍼센트 정도 뚜껑 까보니까 더 증가했다고 얘기했었죠. 자, 비야디 중국 가전업체 샤오미가, 어, 전기차를 에스유 세븐이라고 출시를 했는데 가격이 테슬라랑 좀 차이가 납니다. 자, 십이만 오천구백 위안으로 판매를 시작하는데 테슬라는 모델 쓰리가 이십사만 오천구백 위안이에요. 더 비싸요. 똑같은 전기차인데 테슬라가 더 비싸게 지금 팔고 있기 때문에 야, 테슬라 안 팔릴 거야. 다 이거 가격이 이게 더 싼데 이거 사지. 이런 식으로 지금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가격 경제가, 경쟁이 심화가 되면서 가격을 또 낮춰야 되나? 아, 그럼 마진이 별로 안 남는데 라는 그런 이제 테슬라는 가격 인하 압박에 놓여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중국 시장에서 수익성이 좀 더 안 좋아질 것이라는 그런 우려감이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아이브스 어, 애널리스트 역시 테슬라의 매출이 전년 대비 사 퍼센트 정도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고 목표 주가를 일전에 삼백십오 달러였는데 삼백 달러로 그래도 하향 조정했는데 지금 백육십육 달러니까 뭐 더 그래도 올라간다는 소리죠. 그래도 아이브리, 아이브스는요, 애널리스트는. 자, 다만 어제 도이치뱅크 역시 어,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했어요. 자, 이렇게 중국 시장의 테슬라가 판매가 감소할 것이라는 그런 우려감이 비야디 때문에 생기고 있고요. 그리고 일부 모델들은, 어, 인플레이션 감축법상 칠천오백 달러 세액공제 혜택이 종료됨으로써, 어, 혜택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소비가 더 줄어들 것이라는 그런 우려감이 있고요. 그리고 미국 시장의 전기차 수요가 그러므로 좀 꺾였다는 점이 아무래도 테슬라에게 악재로 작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또한 저도 좀 호재를 좀 얘기하고 싶은데 최근에 나온, 어, 모멘텀들이 다 죄다, 죄다 좀 악재예요. 자, 애플 역시 애플카를 포기하고 미래 새 먹거리인 로봇을 선택했다. 이것도 사실 애플이라는 대기업이 전기차가 돈 냄새가 나고 사람들이 좀 많이 살 것 같고 마진이 좀 많이 남을 것 같으면은 그러면은 당연히 전기차를 포기 안 했겠죠. 그죠? 근데 중국이 너무 좀 저렴하게 팔고 있고 마진도 별로 안 남을 것 같고 차라리 가전 모든 국민들이 나중에 차후에 집, 집 곳곳에 한 가구당 로봇이 들어앉으면은 차라리 로봇이 더 핸드폰처럼 더 많이 남는 게 아닌가? 라는 그런 제 생각이에요. 그런 기대감에서 이제 새 미래 먹거리로 로봇을 찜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것도 아무래도, 어, 호재보다는 좀 악재로, 아, 심리상, 어, 심리상 좀 별로죠. 불안감이 좀 작용하는 그런 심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사월 사일 종가 기준 에코프로는 오십육만 원, 에코프로 비엠은 이십사만 원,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칠만 사천 원, 포스코 호-, 엠텍은 이만 천 원으로 전반적으로 좀 혼조세로, 어, 전체적으로 좀 마감을 지었습니다. 자, 또한 에코프로가 오분의 일로 액면 분할 소식이 있는데요. 사월 구일부터 화요일부터 거래가 정지가 되고요. 사월 이십오일 날 거래가 해지가 됩니다. 자, 이십사일까지는 매매가 정지되고 이십오일 목요일부터 이제 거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거 좀 불안하시는 분들도 좀 많은 것 같아요.
액면 분할되면은 제가 좀 손실을 입는 거 아니에요? 이런 사람도 있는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육십만 원짜리가 십이만 원으로 바뀌는 거고요. 만 원짜리를 내가 만약에 한 주를 샀다. 그러면은 이천, 이천 주로 다섯 주로 주식수만 바뀌는 거라서 사실 똑같습니다. 만 원 들고 있는 건 똑같죠. 예, 주식수를 다만 올려주는 거고 가격은 내려가는 거겠다. 다신 이제 십이만 원으로 바뀌기 때문에 대신 야, 가격이 좀 싸졌는데 그동안 부담스러워서 못 샀는데 나도 좀 사볼까? 라는 그런 매수 물량이 유입되는 거를 에코프로는 기대를 하고 있어서 액면 분할을 단행한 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과거 지난 패턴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가져온 리메드, 지금 리메드 기업이거든요. 제가 가져온 자료들은요, 최근에 찾아보시면요, 최근에 액면 분할을 단행한 최근 리스트를 뽑아온 거예요. 자, 작년 십이월 달에 리메드가 편견 없이 갖고 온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 참고하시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메드가 십이월 달에 사천 원이었는데 액면 분할 딱 거래 정지 딱 풀리자마자 어땠습니까? 매수세가 많이 몰렸어요. 그동안, 어, 정지돼서 못 샀었는데 정지가 풀린대, 야, 싸졌는데 나도 한번 사볼까? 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매수세가 막 몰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윗꼬리가 쭉 형성되면서 음봉이 출회됐죠. 자, 이거는 무슨 사인? 매도 사인. 그 후에 사천 원짜리가 이천 원까지 내려앉은 다음에 반등을 중간에 보이긴 했지만 결국에는 쭉 이천 원에 이천팔백 원대에서 맴돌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또한 케어젠이라는 종목인데요. 케어젠도, 어, 작년에 액면 분할을 했어요. 자, 액면 분할하자마자 주가가 눌렸다가, 어, 반등을 좀 보이긴 했는데 결국에는 전고점 부근을 돌파를 못하면서, 어, 전 지지점을, 지지선을, 어, 이탈하면서 음봉이 출현했죠. 그러면서, 어, 주가가 쭉쭉쭉쭉 밀렸습니다. 거래량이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장대 음봉이 출현한 거는, 어, 좀 안 좋아요. 많은 사람이 매수를 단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음봉이 출현한 거는요, 팔라는 사인입니다. 자, 또한 동원산업도 액면 분할을 작년 십이월 달에 했었는데요. 자, 액면 분할하자마자 주가가 박스권을 그렸습니다. 그나마 나아요. 박스권을 그리면서 올라, 올랐다 내렸다 반복을 하다가 결국에는 요 지지라인을 이탈을 하면서, 어, 이렇게 쭉 미끄러졌죠. 얼마? 오만 원짜리가 거의 반토막 오십 퍼센트 하락한 이만 칠천 원, 칠천 원까지 거의 내려갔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사만 원대로, 사만 이천 원대로 회복하는 그런 흐름을 현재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또한 삼성전자 역시 이건 과거 겁니다. 최근 게 아니라 이천십팔 년도에 액면 분할을 네이버가 했었었는데요. 이거 네이버입니다. 자, 네이버가 이천십팔 년도 시월 달에 월봉이고요. 시월 달에 액면 분할하자마자 약 팔 개월 동안에 거의 조정 구간을 받았고요. 십만 원짜리 액면 분할하자마자 십만 원까지 내리꽂았고 변동성을 좀 그리다가 다시 한번 십만 원 왔다가 그리고 나서 전고점을 돌파를 하더니 추가 랠리를 달렸습니다. 얼마 만에? 이천십팔 년도에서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삼 년 만에 약 네 배 정도, 삼 년 만에 네 배 정도 올랐다. 다만 단기적으로, 어, 중장기적으로 팔 개월 동안은 조정 구간을 좀 주다가 그 다음 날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 역시 팔 개월 동안 조정 구간을 줬는데요. 이천십팔 년도에 똑같이 액면 분할을 하자마자 이때가 아마 이백만 원 막 이럴 때예요. 굉장히 비싸죠. 한 주 살려고 하는데 이백만 원이야? 야 씨, 나 천만 원밖에 없는데 그러면 다섯 주밖에 못 사네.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이란 말이에요. 자, 이게 액면 분할하자마자 쭉 내려갑니다. 예, 쭉 내려가서 삼만 육천 원까지 이천십구 년도까지 내려간 다음에요. 팔 개월 동안, 어, 조정 구간을 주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이천십구 년도에 그때부터 바닥을 다지더니 쭉 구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언제까지? 약 이 년 동안, 이 년 만에 약 세 배 정도가 올랐어요. 네, 그래서 결론은 액면 분할을 단행하게 되면요, 밀립니다. 거래가 풀리면요, 장 초반에는 좀 거래 풀리는 기대감 때문에 싸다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단기적으로 스캘핑 치시는 분들은 괜찮지만은 결국에 중장기로 보면은 밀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 지금까지는 공매도가 금지인데 액면 분할하고 나서는 공매도를 칠 수가 있어서 세력들의 타겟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팔 개월이라는 조정 구간을 주는데요. 팔 개월, 팔 개월 뒤에는 실적이나 성장세가 받쳐진다면은 삼성전자나 예를 들어 아까 본 삼성전자나 네이버 같은 거는 올라옵니다. 그죠? 실적이 받쳐주거나 앞으로의 성장성이 좀 기대되는 우량주들은 그래도 올라오니까 에코프로 역시 좀 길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다만 단기적으로는 어, 밀릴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월봉상, 어, 전일 반등이 나왔었는데 강보합권으로 좀 밑꼬리를 달면서 반등이라기보다는 좀 밑꼬리를 좀 달았는데요. 밑꼬리를 단 이유가 월봉상 지지선이 좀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월봉을 보면요, 이 빨간색 선 보이죠? 이십 월봉인데 빨간색 선에서, 어, 반등을 보인 적이 약 사 개월 동안 있어요. 요때도 반등, 그리고 요때도 반등, 그죠? 그리고 나서 재차 이 빨간색 이십 월봉 부근에서 반등을 소폭 좀 들어왔다, 반발 매수세가, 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 보시면은 그래서 이렇게 오십사만 이천 원이 단기 지지선이 되고, 될 것이고, 이 오십사만 이천 원을 기준으로, 어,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기 목표가는, 어, 차트상 한 요 정도까지는 항상 반등을 좀 보였으니까 반등이 나온다면 요 정도까지는 좀 반등을 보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물론 지지가 되는 조건 하에서 테슬라 주가도 흐름을 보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자, 저랑 같이, 어, 내용이 좀 유익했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저랑 같이 실시간 대응과 대처를 해보고 싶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요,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제 의견을 반영해 드릴 테니까 추세 보면서, 체결량 보면서, 체결 강도 보면서, 외국인 수급 보면서 실시간으로 저랑 소통하실 분들은 공일공 이오공구 공사오육 번으로 숫자 팔 번이라든지 숫자 팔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문자로 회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는 주지 마세요. 전화 모르는 전화는 잘 안 받기 때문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이 유익했음에도 불구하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복 받으실 거예요.